여성들이 월경 주기와 상관없이 아랫배가 6개월 이상 통증이 지속될 경우에는 만성 골반통이라고 합니다. 이 만성 골반통은 가임기 여성의 20% 정도가 호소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다고 하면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금강방송 TV건강주치의에서는 이 만성 골반통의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만성 골반통이란 월경 주기와는 관련 없이 6개월 이상 지속되는 하복부 통증을 말하는데, 가임기 여성의 경우 15에서 20% 정도 만성 골반통을 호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불안감, 우울감 등을 동반할 수 있어 여성들의 건강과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초래합니다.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다각적인 접근과 평가가 필요합니다. 부인과 질환은 그 원인 자체가 주기적 또는 지속적으로 만성 골반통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진료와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자궁내막증, 자궁선근증, 자궁근종 등이 있습니다. 자궁내막증은 생리혈이 역류하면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고 특히 난소와 골반 내에 호발합니다. 젊은 여성에서의 자궁내막증은 골반통뿐만 아니라 생식 능력 또한 저하될 수 있어 정도에 따라 향후 임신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은 자궁내막 조직이 근층으로 파고들어 자궁의 크기가 커지고 단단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40대 이후 중년 여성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자궁 근종의 경우에는 대부분 무증상이지만 크기가 갑작스럽게 커지거나 2차 변성 등 변화가 있을 때에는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치료로는 호르몬 치료, 자궁 내 장치 삽입, 복강경 수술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질환에 따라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골반염, 난소낭종, 골반울혈 증후군 등 여러 질환이 만성 골반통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는 여성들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산부인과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